채식에 대한 편견.
맛없다.
와, 채식 너무 대단하다. 근데 난 못해.
여유가 있다. 성격 예민할 것 같다.
어? 여기 비건 방이던데요? 라고 하고 막 그 아니 저 비건 음식도 정크푸드 되게 진짜 많잖아요.
우와, 우와, 맞아. 맞아.
그렇죠.
아니 비건 라면도 있고 비건 버거도 있고 비건 피자도 있고. 야, 너 요새 먹는 재미로 채식한다고.
단백질에 대한 강박관념에서 이제 해방이 됐다고나 할까?
아.
채식이 어떻게 보면 제일 쉬운데, 왜냐면 내가 당장 할 수 있는 거니까.
불편한 진실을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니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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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부터 한번 인사하시죠, 그러면.
에? 뭐 그냥 어떻게 인사하는 거야?
형부터. 네.
어, 쑥스러워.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감독 진원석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김효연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채식마녀입니다.
안녕하세요. 벨기에에서 온 팔십칠 년생 토끼티. <laughs> 당근 사랑하는 줄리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그린피스에 왔는데요. 여기가 이제 엠씨 자리라고 하고요. 첫 번째 질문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클럽하우스에서 하고 있는 월요일 채식 토크에 어떤 방송인지, 그 클럽하우스에도 어떤 매체인지에 대해서 한번 소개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클럽하우스는 음성 기반의 플랫폼인데 한국에는 이제 올해 이월 달에 갑자기 핫해서 초대 없으면 못 들어가니까 처음에는
우리 중에 제일 빨리 초대됐던 분이 감독님 아닌가요?
그러니까 이월 오일과 이월 육일, 칠일과 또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월 오일에 들어온 사람들은 뭔가 되게 뭔가 베테랑 같은 느낌이 이월 칠일에 들어왔어요?
<laughs>
좀 늦었네.
너무 며칠에 들어오셨어요?
이월 오일 날 들어와서 이제
어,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에서 이월 오일 날에 클럽하우스 하사라고 함께 계십니다.
이월 오일에 클럽하우스에 가입한
이월 오일 날.
<laughs> 자, 월요일 채식톡 좀 소개해 주실래요?
합니다.
우리 채식 마녀님?
네, 일단은 월요일마다 채식 토크를 하는 방이고요.
<laughs>
이러고 하는데 월요일에 채식 토크를 하게 된 이유는 이제 Meatless Monday라고 고기 없는 월요일이 있어서 월요일마다 다양한 좀 채식과 관련된 이슈들을 주제로 하거나 아니면 인물을 모시고 저희 네 명의 moderator가 채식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잘한다.
사실 클럽하우스가 생겼을 때 거기서 뭐 할까라고 고민했다가 아, 채식톡 하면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해서 했는데 나 혼자 하면 재미없으니까 어, 아, 어벤져스 몇 명 같이 하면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 들었어요. 그래서 주변에 있는 비건하는 사람들 몇 명 초대했어요. 감독님하고 저는 이제 옛날에 우리 아리랑 티비에서 방송했었다가 감독님한테 아, 우리 한번, 근데 감독님한테 다음날 월요일이잖아. Meatless Monday 채식 토크 그러면 딱이네.
야, 그래도 어벤져스에 캡틴 아메리카, 아이언맨은 있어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디엠으로 보내가지고 채식마녀님, 저 약간 디엠러거든요.
그린피스의 인연도 <laughs> 디엠으로 시작했던 것처럼 내일 우리가 방송하는데 내일 함께 하지 않겠냐. 근데 이제 너무나 고맙게도 흔쾌히 첫 회 했는데 그때 이제 효비건님이 스피커로 올라오셨는데 너무 리액션도 잘하시고 <laughs> 재밌는 거예요. 나는 누구한테도 물어보지 않고 moderator로 올려버렸어요. 그냥 갑자기 moderator 돼버렸지 뭐야? 우리 네 분이 좀 어느 정도 갑자기 자연스럽게 그렇게 하게 됐어요. 그래서
비건 비건!
지금 저희가 이제 월요일마다 채식 토크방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매주 많은 분들이, 다양한 분들이 참여해주고 계신데 이 방을 이제 처음 시작할 때 이 정도의 인기를 예상하셨는지.
네.
인기 있어요? 어, 꾸준히 사람들이 들어주시니까 그건 너무 고맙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채식과 관련돼서 할 수 있는 이야기가 되게 많고 모실 수 있는 게스트도 있고 저희가 방을 만들었다는 점에서 굉장히 뿌듯한 건 있어요.
음.
저도 지속될 수 있었다는 게 지속 가능에 대해서 너무 해피해요.
예.
디엠으로 너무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넷이 해줘서 너무 고맙다, 존재해줘서 고맙다 이런 말을 들으면 내가 이런 말을 들어도 되나 싶은 거예요.
근데 왜 그 이야기를 우리하고 공유 안 해요?
어? 아, 처음 들었어요.
<laughs> 나도 처음
아니,
나 한 번도
들었어요.
나 혼자 좋아했어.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제 세 달 넘게 꾸준히 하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처음에 예상했던 반응이랑 지금 느끼는 반응의 어떤 차이가 있는지 궁금해요.
처음에는 어떤 사람 들어올까 많이 고민했었어요. 그러니까 막 진짜 이미 비건하는 사람들만 들어올까, 아니면은 관심 있는 사람 들어올까, 이쪽에 관심 있는 사람들만 계속 지속될까 대해서도 고민이 많았는데, 근데 진짜 다양한 것 같아요.
음. 음.
우리가 들어온 사람 보면 비건의 비자도 뭔지 모르는 사람도 들어와서 갑자기 어? 여기 비건 방이던데요? 라고 하고 막 그
우와, 우와 하고 가셔.
아니, 저 처음 했을 때는 아무 생각 없이 정말 그냥 이제는 조금 책임감도 느끼고 앞으로도 계속 진행돼서 채식에 관심이 있거나 아니면 채식하고 있는 사람들한테 월요일마다 저녁에 들어가면은 우리가 배울 수도 있는 것도 있고 그다음에 다른 사람, 나와 비슷한 사람들의 뭔가 좀 고충을 들을 수도 있는 곳이다라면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맞아. 음. 음.
그래서
디엠 와가지고 진짜 너무 고맙다. 자기가 비건에 대해서 혼자 하기 힘들었는데 이거 하니까 굉장히 이제 다른 사람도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됐고, 형도 약간 그랬었다면서요.
이제 비건 생활이 되게 외로웠는데 이렇게 대화를 나눌 수 있다라는 자체만으로도 너무 요즘 행복해요. 그래서
그런 분도 봤어. 아이폰 사신 분. 우리 거 들으려고. 약간
그래서
네, 아니, 아니.
티엠티야, 우리 티엠티.
찾아보시는데
저희가 여태까지 클럽하우스에서 했던 얘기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거나 기억에 남는 사람.
이희철 선생님. 그 방송 이후에 또 자연식물식 약간 또 챌린지를 해보고 싶어가지고 하고는 있는데 잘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잘한다.
그거 하시는 분들이 꽤, 꽤 되시는 고독한 고독.
근데 많이 떨어져 나가셨어요.
<laughs>
<laughs> 고독한 자연식물 시켜가지고 제가 고독하게 하고 있어요. 최소 하루에 한 끼를 자연식물식으로 하고 있어요. 네, 근데 나머지 한 끼를 아주 폭주를 합니다.
좋네요, 근데 진짜. <laughs>
<laughs> 하나는 정말 퓨어하게 자연식물식 하는 거고 한 끼는 아주 슈퍼 가공식으로.
비건 음식도 정크푸드 되게 진짜 많잖아요.
맞아.
그렇죠, 그렇죠.
예, 비건 라면도 있고 비건 버거도 있고 비건 피자도 있고. 아, 아니
속이 시원했어요.
음.
왜냐면 우리가 대답할 수 없는 약간 전문적인 지식들을 채식을 하지 않으시는 분들한테 막 속 시원하게 막 망설임 없이 막 다다다다 설명해 주시니까 막 너무 개운한 거야.
맞아.
저는 아무래도 제가 이제 섭외를 했던 루이 시호요스 감독, 솔직히 섭외 과정에서 긴장을 했어요.
<laughs>
근데 어떻게 <laughs> 섭외하지? 하고 하다가 그냥 어쨌든 그래서 한번 연락을 했는데 마침 답을 해주시더라고. 고민이 되는 건 뭐냐면은 이분은 어쨌든 한국말을 못 하시는 분이니까 거기다가 이제 이분이 캘리포니아에 계시다 보니까 새벽이에요.
음.
어쨌든 이분이 오케이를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그렇죠.
너무 실례잖아 사실 우리가 생각했을 때 막 약간 새벽 다섯 시 안 왔으면 솔직히 약간
새벽 다섯 시 펑크 나면 어떻게 해요? 그러면 딱 한 시간 전에 페이스북에 메신저에 온라인인 거야.
아 온라인 됐다고.
아, 깨어나셨구나.
솔직히 말하면은 본인도 할 것도 진짜 많을 테고 바쁠 텐데 궁금한 거예요. 도대체 왜 왔는지. 던져봐줘. 도대체 왜 왔냐고. 근데 지구를 살리기 위해서는 비건밖에 없다는 거 판단을 하시고 이게 되게 시급하다고 생각하시고 작은 거라도 어떤 거든 다 웬만하면 자기가 할 수 있으면 하겠다는 얘기도 그때 하셨었거든요. 그리고 모든 사람 언제 비건 되냐라는 고민하면은 사람이 솔직히 포기하기도 쉬-, 쉬운데 십 퍼센트만 된다 라고 그 목표를 잡-, 잡으면 진짜 그때보다 큰 변화 있다고 생각하셔서 본인도 그 목표를 향해 작은 거라도 다 도와주겠다고 한 거예요.
음.
너무 감동했죠.
사실 그냥 굉장히 소극적인 어떻게 보면 비건 생활을 하는 거거든요. 나 혼자만 얘기하고 말지 하는데 그분이 와서 했던 이야기가 불과 이십 년 전만 하더라도 비행기 안에서 담배를 피던 시절이
음.
음.
있었다. 지금은 어디서 실내에서 담배를 펴요. 이런, 이런 한국에 있는 비건 소사이어티 어떤 커뮤니티에 있는 사람들한테 용기를 주고 좀 조금씩 우리가 커져가면은 세상이 바뀔 수 있다라는 그런 믿음을 저희한테 주시니까 저도 사실 저한테 굉장히 큰 게임 체인저가 됐던 것 같아요. 그 순간이.
음.
그전 주변 사람들한테도 비건에 대해서 그냥 괜찮아, 뭐 너희들은 뭐 고기 먹고, 저는 요즘 사람들한테 너희가 고기를 먹음으로써 그만큼 아마존에 있는 정글이 파괴가 되고 있고 거리낌 없이 이야기를 해요.
음.
물론 사람들이 그거하고 좀 불편할 수도 있지만은 불편한 진실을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니까.
전 스피커 분 중에서 되게 기억에 남는 분 한 분 계신데 저희가 십삼 회 때인가 비건 제품에 대해서 얘기를 했을 때 그때 이제 한 스피커 분이 올라오셔가지고 말씀을 시작을 하셨는데 그분이 이제 시각장애인 분이셨어요.
음. 아.
본인이 고기를 먹으면 속이 불편해가지고 이제 채식 제품을 사고 싶은데 채식 제품을 구매하기가 어렵다는 말씀을 해주셔서 되게 한 번도 좀 생각해보지 못했던 지점이어가지고 채식 토크를 통해서 아, 그치, 약간 그렇게 시각장애가 있거나 하신 분들은 또 채식 제품을 접하기가 어렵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는 계기가 되었었어요.
음.
동물권에서 이런 건 저는 막 많이 몰랐었던 부분도 많고, 그리고 운동에 대해서 또 막 잘 몰랐고, 그리고 뭐 이니셜 뭐 이사님도 와실 때도 막 그런 거 솔직히 아는 것도 없었잖아요.
음, 음.
그래서 진짜 또 이제 리스너였다가 또 스피커 올라온 사람들한테도 진짜 많이 배워가서
맞아.
음, 음.
채식한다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어, 그럼 어떻게 풀만 먹고 살 수 있어? 뭐 이런 이야기서부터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채식에 대한 편견을 많이 가지고 저희들한테 질문들을 하잖아요. 주변에서 갖고 있는 채식에 대한 편견이 있으면
이런 얘기 제일 많이 들었어. 와, 채식 너무 대단하다. 근데 난 못해. 난 못해.
아.
근데 사실 저도 비건 시작하기 전에 그렇게 생각을 했고 채식을 해야 되고 언젠가는 채식주의자가 되어야지라고 생각한 지 몇 년이 됐지만 제가 먹는 즐거움이 엄청 큰 사람이었어가지고 <laughs> 저도 못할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 말을 들으면은 뭔가 제가 했던 생각이라서 좀 찔리고, 근데 막상 해보니까 채식이 어떻게 보면 제일 쉬운데, 왜냐면 내가 당장 할 수 있는 거니까 사회 제도를 바꾸고 세상을 바꾸고 사람들의 마음을 바꿀 수 없으니까 나의 식습관을 바꾸는 게 어떻게 보면 제일 쉬운 건데 선입견 때문에 그거를 어렵다고 생각하고 못하고 있었구나라는 걸 지금 저는 이제 실천하니까 깨닫고 있거든요.
음.
만약에 그런 말하면 요즘 어떻게 반응을 하세요?
저도 그랬었죠.
<laughs>
잘한다.
줄리아는 어때요? 줄리아는 주변에서
맛없다.
어.
맛없다.
음...
맛없고 비싸다는 생각 많이. 채식은 그냥 고기 없는 식단인 거잖아요. 너무 많이 맛있는 게 많아요. 그래서 야, 너 요새 먹는 재미로 채식한다고. 아니, 비건 라면도 있고 비건 버거도 있고 비건 피자도 있고.
여유가 있다. 성격이 예민할 것 같다. 친구는 어떻게 만나?
음.
약간 이런 말도 안 되는.
단백질은 어떻게?
아.
뭐라고 저도 처음에 대답을 해야 될지 몰랐다가 솔직히 저도 처음에는 단백질은 어떡하지 생각을 했었어요.
음, 음.
근데 이제 이제 공부를 좀 해보고 사람이 하루에 필요한 단백질은 이제 성인 남자 같은 경우 육십 그램 정도라고 하는데 그 육십 그램은 충분히 다른 걸로 섭취할 수가 있고 단백질에 대한 강박관념에서 이제 해방이 됐다고나 할까?
음. 아.
근데 사람들이 생각을 하는 게 음식 하나를 하나의 영양소로 보는 답, 어, 답답하고 감자는 탄수화물 그냥 이게 딱 하나로 지정을 해버리면서 얘기를 하니까 너무 답답한 거야.
비타민 A 당근, 비타민 C 레몬.
근데 내가 막 전문적으로 막 의사 선생님처럼 얘기를 할 순 없잖아. 이 음식 하나를 탄수화물로만 보지 마. 이 안에는 단백질도 있고 뭣도 있고 뭣도 있고 있어 라고 하면 걔네들도 다시 한번 생각을 하긴 하더라고. 근데 내가 프로페셔널 하지 못해서 그게 답답해.
비건, 비건.
서로의 장점이 뭔지 서로한테 배우고 싶은 점이 있다라면 그게 뭐가 있을지.
본의 아니게 이게 기획하게 됐잖아요. 약간 각자 다 진짜 성격이 다르고 그리고 각자 약간 없는 사람한테 공간들 약간 채워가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감독님이 마무리 이벤트라거나 <laughs> 되게 잘하세요. 그래서 가끔씩 또 어려운 상황이 있을 때 그걸 되게 잘 대처해가지고 확확 이게 넘어가게 하는 것도 있어가지고 어, 형 갑자기 그 티셔츠 색깔하고 똑같은 <laughs> 얼굴색이 지금 바뀌었네요.
그러니까 저는 여러 사람 앞에서 말하는 걸 되게 힘들어하고 좀 내성적인 편이라서, 근데 세 분 다 너무 자연스럽게 친구들이랑 통화하듯이 되게 부럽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하고.
줄리아는 전투력이 생각하면 그냥 바로 시작하고 있어. 이미 가고 있어. 저기 가고 있어. 막 따라가야 돼 막.
저 솔직히 초식마녀님 몰랐어요. 누군지. 채식을 한다고 하지만은 초식마녀님 유튜브도 못 봤었고, 근데 지금은 유튜브 애호박 파스타에 제가 완전 매료돼서 쉽게 채식을 접근할 수 있는 그 초식마녀님이 갖고 있는 friendly함, 효비건님은 진짜 멋쟁이세요.
어. 어, 예.
신념을 갖고 이거 하시는 모습 보면서 와, 되게 정말 저분도 부지런하고 멋있다 생각이 들어서.
약간
실수로
네, 아니요.
티엠티야, 우리 티엠티.
찾아보시는데
앞으로 우리가 뭘 더 다루고 싶은지 혹시나 마음속에 담아두고 있던 특별 게스트분이 있으신지 궁금해요.
진짜.
어?
지금 넷플릭스에 시스피라시라는 모두가 봐야 하는 다큐멘터리가 있는데요.
음.
제가 그 다큐멘터리를 정말 많은 분들이 봤으면 해서 시스피라시 챌린지를 혼자서 <laughs> 인스타그램에서 이제 시작을 했어요. 그거를 그 시스피라시 감독님이 보시고 팔로우를 해주신 거예요. 한 번은 꼭 나와주셨으면 하는.
음.
현실성 없어도 상관없는 거죠.
응.
저는 정관 스님.
어.
스님, 저기 제가 <laughs> 정관 스님께서 한번 저희 게스트로 와주셔서 사찰 음식의 철학과 이런 거를 저희한테 알려주시고 하면은 너무너무 정말 영광일 것 같고 저희가 많이 배울 것 같은데 어떻게 정관 스님 저희가 섭외 한번 하러 가겠습니다.
아 근데 형 이렇게 떠드는 거 처음 봤어. <laughs>
그 스님, 저희를 위해서 속세 앱에 한번 접속해 주시면 어떠실까요? <laughs>
어, 이런 사람 나왔으면 좋겠다 뭐 이런 얘기도 저희한테도 역으로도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댓글에다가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저희 디엠으로 보내주시면 최대한 열심히 해보겠, 해볼 테니까 많이 연락 바랍니다.
월요일 채식 토크방의 최종 목표 아니면 우리가 이런 방향으로 갔으면 좋겠다 하시는 게 있을까요, 여러분?
인류의 백 퍼센트가 비건이 될 수는 없을 거라 생각을 해요. 하지만은 기후변화가 가장 우리한테 큰, 큰 이슈잖아요. 축산업 때문에 메탄가스 배출서부터 여러 가지 문제가 많고 하는데 월요일마다 채식을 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다른 채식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공감도 하고 많은 걸 배워가고 이 공간이 그런 자리매김을 계속 할 수 있기를 바라는 게
다양한 단계를 밟고 있는 사람들도 많이 오잖아요.
그렇죠.
형처럼 되게 오래 하신 분도 있지만 진짜 막 채식 잘 모르지만 관심 있는 사람들도 오면서 정보 어디서 얻어요? 뭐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 모르는 사람 많아요. 아직까지는 많은 정보 얻고 갈 수 있는
채식주의에 대한 확장을 위해서 매주 월요일마다 모이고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음.
그냥 이대로 쭉 존재만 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냥 그 자리 그냥 그대로 있으면 누구든 와서 한번 이렇게 쓱 보고 또 가고, 아니면 속풀이 하고 있으면 와서 막 쏟아내고 가고.
나에게는 망치다.
와씨, 나 저런 거 하고 싶다.
채식 토크방이란 무엇이다.
이제 때려드리면 되는 건가요?
중요한 전환점이다.
저에게 채식 토크방은 고구마다.
망치 뭐야?
망치?
망치 뭐야?
아, 왜 때려?
아, 망치 궁금해요? <laughs> 제가 기존에 저라고 생각했던 이미지들을 깼던 계기가 돼서.
오.
이런 깊은 뜻이.
아, 그러면, 그러면
네. 아, 저런 대답 했었는데.
갑시다 우리. <laughs> 아 진짜?
아니요, 저희가 든것 같았나요, 여러분?
그릇까지 챙기시면 안 돼요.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바이 핑귄. 이름 뭐예요?